안녕하세요, 바리스타입니다. 두 번째 제가 어, 방문한 곳은 아라커피라는 곳이고요. 고성군 주광면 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은 제가 우선 주문한 건 에스프레소 그리고 라떼를 주문했습니다. 에스프레소 우선 맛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어... 로스팅이 많이 볶아진 원두인 것 같고, 어, 이게 기본 완샷이 아닌 것 같거든요. 롱고 아니면은 투샷이 들어간 것 같은데, 이게 일반 기본 넣는 원샷보다는 약간 좀 양이 좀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에스프레소 좀 맛볼 때는 쓰고 약간 뭐라 그래야지? 약간 좀 껄끄러운 맛이 좀 오래 가네요. 우선 그럼 라떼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. 뭐 라떼 같은 경우는 우유에 따라서도 많이 맛을 영향을 미치긴 하는데, 우선 여기서는 지금 라떼 같은 경우는 약간 좀 고소한 맛이 좀 나요. 일반 에스프레소 같은 경우는 어, 쓴맛이라든지 아니 산미라든지 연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별로 비강추 해드리고요. 라떼 같은 경우는 좀 고소한 맛이 나기 때문에 어, 연하게 드시는 분들도, 그리고 진하게 드시는 분들은 아마 샷을 아마 추가하셔도 충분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약간 고, 고소한 맛이 나기 때문에 아마 제가 지금 에스프레소를 맛본 결과 음, 아마 이 고소한 맛 나는 건 아마 우유의 역할이 좀 큰 것 같거든요.
네, 이거는 로스팅이 조금 진하게 볶아진 거. 약간 옛날, 옛날 스타벅스, 옛날 스타벅스 콩이라고 거의 봐도 비슷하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간단하게 아라 커피 두 가지 맛을 보여드렸고요. 그러면 저는 다음 장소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